네, 오늘 말씀 우리 함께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 누가복음 십사 장, 누가복음 십사 장 십오 절에서 이십사 절 말씀까지입니다. 제가 말씀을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먹는 사람 중에 하나가 이 말을 듣고 이르되 무릇 하나님의 나라에서 떡을 먹는 자는 복되도다 하니, 이르시되 어떤 사람이 큰 잔치를 베풀고 많은 사람을 청하였더니 잔치할 시각에 그 청하였던 자들에게 종을 보내어 이르되 오소서 모든 것이 준비되었나이다 하매 다 일치하게 사양하여 한 사람은 이르되 나는 밭을 샀음에 아무래도 나가보아야 하겠으니 청컨대 나를 양해하도록 하라 하고, 또 한 사람은 이르되 나는 소 다섯 겨리를 샀음에 시험하러 가니 청컨대 나를 양해하도록 하라 하고, 또 한 사람은 이르되 나는 장가들었으니 그러므로 가지 못하겠노라 하는지라. 종이 돌아와 주인에게 그대로 고하니 이에 집주인이 노하여 그 종에게 이르되 빨리 시내의 거리와 골목으로 나가서 가난한 자들과 몸 불편한 자들과 맹인들과 저는 자들을 데려오라 하니라. 종이 이르되 주인이여 명하신 대로 하였으되 아직도 자리가 있나이다. 주인이 종에게 이르되 길과 산 울타리로 산 울타리 가로 나가서 사람들을 강권하여 데려다가 내 집을 채우라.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전에 청하였던 그 사람들은 하나도 내 잔치를 맛보지 못하리라 하였다 하시니라. 아멘. 네, 오늘도 이렇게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거하기 위해 새벽 기도의 자리에 오신 우리 성도 여러분 진심으로 환영하고 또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 가운데 또 은혜가 풍성하고 위로가 넘쳐서 소망 가운데 하루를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어, 우리가 누가복음을 어, 처음 살펴볼 때 어, 이 복음서의 목적과 어, 또 방향에 대해서 말씀을 드린 바가 있습니다. 누가복음은 데오빌로라는 이방인에게 복음을 전하기 위해 써진 그런 복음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누가복음에서 강조하는 복음의 내용은 하나님의 구원이 이스라엘에게만 국한된 것이 아니라 이방인들, 다른 사람들에게도 임한다는 사실입니다. 수많은 이방인들이 복음을 듣고 회개하여서 그들의 문화와 사상과 사회 관습을 버리고 하나님께로 돌아온 것을 보니 정말로 이 복음서의 내용이 맞았던 것입니다. 수많은 이방인들이 복음을 듣고 회개하여 어, 그렇게 돌아온 것을 지켜보는 이스라엘 사람들은 그런데 어떠했겠습니까? 너무나 황당했을 겁니다. 왜냐하면 그들이 선택받은 민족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들의 조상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은 하나님의 약속을 받은 믿음의 조상이었습니다. 그 조상의 자손들인 이스라엘이 당연히 우리가 구원을 받을 만한 자격이 있다고 생각을 했던 것입니다. 그런데 어느 날 예수라 하는 급진적인 선지자가 나타나더니 이런 말을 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구원이 완악한 이스라엘이 아니라 이방인에게 더욱 크게 임할 것이라고 말입니다. 당연히 이스라엘 사람들은 예수님의 이런 말씀이 마음에 들지 않았습니다. 이방인들은 구원받을 자격이 없는 그런 개만도 못한 존재들인데 하나님이 선택하신다니 있을 수 없는 일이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는 먼저 된 자가 나중되고 나중된 자가 먼저 된다고 말씀하시면서 오늘 말씀을 통해 하나님의 자비가 모든 이에게 미치게 됨을 선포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은 오늘날 주님을 믿는다며 교회를 다니는 우리들에게도 굉장히 귀감이 되는 말씀입니다. 우리도 어쩌면 모종의 선민의식을 가지고 있는지도 모릅니다. 하나님의 선택을 받은 나, 우리 가족, 우리 교회, 우리 나라, 이런 의식은 때때로는 교만으로 나아가기도 합니다. 우리가 어떻게 해도 구원은 받겠지. 그래도 주님은 자비로우시니 천국에는 들어가겠지. 우리 가족, 그래도 믿음 가운데 있으니 설마 하나님께서 버리시겠느냐. 구원의 조건과 요건을 나 스스로 결정하고 안심하는 것, 그것이 바로 교만일 것입니다. 하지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경은 우리에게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교만한 자는 하나님의 자비에 기댈 수 없다는 사실을 말입니다. 수많은 이스라엘 사람들이 주님을 거부하여 하나님의 구원에 이르지 못한 것처럼 우리도 그럴 수 있다는 사실을 말입니다. 그러니 우리는 항상 겸손하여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이 구원을 생애 끝까지 두렵고 떨림으로 이루어 나가야 하는 것입니다. 받았다 함도 아니요, 받지 못했다 함도 아닌 확신 가운데 거하지만 그럼에도 정진하여 달려나가는 이미 그러나 아직의 신앙생활이 우리에게 반드시 필요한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은 계속해서 예수님께서 바리새인 지도자의 집에 초청되어 대화를 하는 상황을 우리에게 들려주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앞서서 하나님께 복을 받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해 주셨습니다. 그것은 높은 자리를 탐하는 것이 아니라 겸손한 것, 그리고 주고받는 계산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기억하시도록 베푸는 것입니다. 이 예수님의 교훈을 듣고 그 자리에 함께한 사람 중 하나가 크게 감동을 받았나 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나라에서 떡을 먹는 자는 복되도다라고 자신의 소감을 나타냅니다. 이 사람은 누구일까요? 이 자리에 함께 했으니 아마도 바리새인이나 율법학자일 것입니다. 그리고 그는 아마도 동료 바리새인들과 그리고 바리새인 지도자와 예수님이 함께하는 지금 이 연회에 참석한 것이 자랑스러웠을 것입니다. 그러니 이 자리에 함께하니 분명히 하나님께서 이 자리를 축복하고 우리는 복을 받았다고 여기고 있는 것입니다. 그럴 만도 합니다. 이 자리는 그 당시 명망 있는 사람들이 모인 자리였습니다. 그리고 그 누구보다 하나님의 말씀에 뛰어난 사람들이 모인 자리였습니다. 하나님 나라는 당연하게도 여기 모인 사람들이 들어가야만 할 것 같습니다. 이 자리에 함께한 것은 영광이요, 그에게는 큰 기쁨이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그런 외침에 찬물을 끼얹으셨습니다. 단적으로 예를 들자면 여기 계신 성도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복을 받아 구원을 받았습니다 라고 외치고 우리가 함께 박수를 치는 가운데 어느 한 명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복은 그런 식으로 임하지 않습니다라고 외치는 것과 같은 상황입니다. 이 상황이 얼마나 당황스럽고 분위기가 얼마나 냉랭해졌을지 불보듯 뻔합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는 그런 것을 아랑곳하지 않으셨습니다. 예수님은 오직 진리만을 말씀하셨습니다. 바리새인들과 이스라엘 사람들의 교만에 대해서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의 구원은 그렇게 출신이나 민족이나 스스로의 자만에 의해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초청에 응답한 자에게만 임할 것이라고 진리의 복음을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어떤 사람이 잔치를 베풉니다. 예수님 시대의 잔치에 대한 공지는 두 번을 해주는 것이 관례였습니다. 한 번은 잔치가 열릴 것을 대략적으로 알려주었고, 그 다음은 구체적인 날짜와 시간을 알려서 본격적으로 초청을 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처음 초청해서 이 잔치에 참여한다고 의사를 표하고 응답을 했습니다. 시간이 지나서 이 잔치가 모두 준비가 되었습니다. 구체적인 날짜와 시간을 알려주면서 이제 손님들 보고 오라고 초청을 했습니다. 그런데 오기로 했던 사람들이 사정이 생겼다며 초청을 거절합니다. 어떤 이는 밭을 샀기 때문에 살펴봐야 한다고 거절하고, 어떤 이는 소 다섯 겨리를 샀기 때문에 시험을 해봐야 한다고 거절합니다. 또 어떤 이는 결혼을 하게 되었으니 가지 못한다며 거절합니다. 어떻습니까? 거절할 만한 이유들인가요? 사실 이들의 이유는 핑계에 가깝습니다. 어느 누가 미리 살펴보지도 않고 밭을 사겠습니까? 어느 누가 시험해 보지도 않고 농업기계를 사겠습니까? 어느 누가 결혼식 날짜를 이렇게 급하게 잡겠느냐 이 말입니다. 이들은 주인의 초청보다 그들의 재산과 물질 그리고 인간관계가 더 중요하다고 말하고 있는 셈입니다. 물론 경제활동과 인간관계는 우리 삶의 필수적인 요소입니다. 하지만 그것이 하나님의 초청을 대신하게 된다면 그것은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바 문제가 된다는 사실입니다. 잔치를 베푼 주인은 이런 사실을 듣고 노하여서 다른 사람들을 초청합니다. 그들은 누가 보아도 이런 잔치에 어울릴 만한 사람들이 아니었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주인의 초청에 기꺼이 응답하고 기꺼이 발걸음을 옮겼습니다. 사실 가난한 자들, 몸이 불편한 자들, 맹인들, 저는 사람들은 그 당시에 소외당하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들이 잔치에 초청을 받는다는 것은 있을 수가 없는 일이었습니다. 그러니 주인은 종들을 통해서 그들을 강권하여 설득하여서 데려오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결국 이 잔치는 뜬금없는 사람들이 먹고 마시게 되었습니다. 사람들이 보기에 전혀 이 잔치에 어울리지 않는 사람들이 그 잔치의 주인공이 된 것입니다. 원래 그 잔치에 초청을 받았고 그 잔치에 어울릴 만한 사람들은 어떻게 되었습니까? 그들은 결국 영원히 이 잔치를 누리지 못하고 쫓겨나게 된 것입니다.
먼저 된 자가 나중되고 나중된 자가 먼저 된다는 교훈을 예수님께서 이렇게 비유를 들어 설명해 주셨습니다. 이를 듣고 있는 바리새인들은 어떤 마음이 들었겠습니까? 그들 자신은 당연히 구원받을 것이라는 확신에 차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선택을 받고 하나님의 율법을 받은 우리 민족은 당연히 구원을 받을 것이라고 생각을 했을 겁니다. 하지만 그것들은 하나님께서 보시는 구원의 조건이 아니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사람들을 초청하셨습니다. 어떻게 초청하셨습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복음의 메시지로 초청하셨습니다. 이 복음을 듣고 믿음을 가지고 신앙생활을 하는 자만이 구원을 얻습니다. 그 잔치에 들어갈 수 있습니다. 이스라엘 민족이 아니라 이방인일지라도 하나님을 믿고 그리스도를 고백하며 구원을 얻을 수 있다는 큰 진리의 말씀이 오늘 말씀을 통해 선포된 것입니다. 이방인인 우리에게는 예수님의 이런 선포는 큰 은혜가 됩니다. 우리의 자격이 아니라 하나님의 초청으로 구원이 선포된다는 사실은 큰 은혜가 됩니다. 공평하신 하나님이란 고백은 바로 이런 구원하심에 기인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주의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우리가 조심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우리도 저 바리새인들처럼 이스라엘 사람들처럼 지나친 확신과 스스로의 자만에 빠져 심각한 매너리즘을 경험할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잔치의 초청을 받아서 간다고 말하는 것과 실제로 발걸음을 옮기는 것은 천지 차이입니다. 가려고 계획을 한 것과 그 계획을 실행하는 것은 완전히 다른 이야기라는 사실입니다. 가기로 했으니 당연히 갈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가기로 했으면 가기 위해 주변을 정리하고 스케줄을 정리하고 시간을 내고 의복을 입고 잔치로 향해야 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는 핑계가 너무 많은 것 같습니다. 시기가 맞지 않다는 이유로 잔치 초청을 최종적으로 거절하고 있는 것은 아닌지 모르겠습니다. 직장과 가정 문제, 먹고 사는 문제, 인간관계 문제, 하나님의 초청보다 더 중요하게 여기는 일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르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럼에도 자비로우신 분이십니다. 그럼에도 우리를 계속해서 불러주실 것입니다. 하지만 최종적인 초청에도 우리가 유야무야 핑계로 대신한다면 그때에는 잔치에 가고 싶어도 가지 못하는 그런 상황이 닥칠 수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먼저 신앙생활 했다는 사실이 우리의 구원을 보장하질 못합니다. 직분도 마찬가지고 인품도 마찬가지고 재산이나 학벌과 관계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신앙생활을 하면서 목격합니다. 새로이 믿음을 가진 사람들이 얼마나 열정적으로 복음에 임하는지를 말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회상합니다. 우리도 그런 시절이 있었다고 말입니다. 우리가 회상만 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그때로 돌아가기를 힘쓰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는 믿음이 오래된 사람들에게 그만큼의 의무와 책임을 요구하시는 분이심을 우리가 기억하기를 바랍니다. 어설픈 믿음 안에서 안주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을 끝까지 따르는 분명하고 선명한 믿음으로 우리가 계속해서 이 신앙생활에 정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초청에 우리가 기쁨으로 응답하고 기쁨으로 참여함으로써 그 영원한 잔치를 누리는 저와 우리 부천시민교회 모든 성도가 되기를 소망합니다.